야!
와! 이거 갔다!
아! 와. 아, nice ball.
오!
아, nice ball.
오! Nice ball. 이제 또 여기 130m 박병호가 또 있다고 해가지고 다음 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진짜 130m를 친대요. 진짜 사실이야? 아니 진짜 몸 봤을 때 여러분들 고등학생들이 아니라 중2예요. 여러분 15살. 근데 지금 힘이 어마어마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팅 자신 있지?
예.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경포중학교 3학년 정승혁입니다.
오늘 뭐 여기서 홈런 항상 가볍게 치잖아.
예, 맞습니다.
그렇지? 한번 보여줘.
예.
Let's go. 와. 와. 아, 근데 힘이 진짜 좋구나. 어이, 막혔어, 막혔어. 어이, 막혔어, 막혔어.
맥혔어, 맥혔어.
아, 근데 힘이 진짜 좋네. 와, 얘 좋다. 와, 힘이 진짜 좋다. 아! 아!
이거 홈런이야.
홈런, 와. 와, 씨. 와. 아니, 방망이에서 튀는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갔어. 이것도 갔어.
이것도 갔어. 저기가 진짜 멀거든요, 지금, 여러분.
30m야.
와.
야, 이것도 갔어.
와, 진짜 힘, 와.
간 거야, 간 거.
아, 진짜 잘 치는구나. 아니, 이렇게 맞아도 넘어가겠는데?
그러니까.
와. 와, 이것도 맥혀도.
넘어갔어.
와, 씨, 맥혀도 골대 그냥. 어, 갔다. 어, 갔다.
넘어갔어.
이것도 다 가. 와.
와.
야.
강원도에 이런 인재들이 많습니다.
그러네. 인재가 진짜 많네.
아니, 이런 애들 힘이 좋으니까 밀어도 가겠어. 하나 걸리면 저 진짜. 이거! 이거! 갔다!
갔다!
와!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경포중학교 최윤우입니다.
최윤우.
예.
와!
갔다.
나이스. 오, 잘 친다.
야, 툭 맞는데, 씨.
그러니까.
아직 2학년이야. 3학년 되면 더 무서워져.
2학년입니다. 2학년.
야!
와!
갔어!
2학년입니다. 2학년.
야!
와!
갔어!
이야.
야, 학교 넘어가겠다, 이거. 우와!
와. 15살이에요, 지금.
와우, 맥혔는데.
와.
이것도 넘어갔어.
와. 와. 아, 진짜 여러분들 발사 각도랑 일단 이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빡코의 배팅 보여준대요. 오! 오! 저 담장 넘겨봐, 담장.
하나 딱 맞으면 가겠는데.
어디까지 보내려고? 저희 산에 올리려고? 산 가나요?
그래도 저기 그 농구 저 큰 홈런이잖아.
농구 골대 넘기면은 홈런이야. 응, 큰 홈런이지.
큰 홈런, 그치? 큰 홈런.
90. 아, 지금 저거 90.
아, 야, 90 하니까 기운이 확 빠지네.
갔다. 오, 원바운드 꼈어. <laughs> 예, 수고했어, 수고했어. 뭐 할까, 이제? 끝?
투타 대결 한번 해? 이제 아까 배팅 쳤던 그 두 명의 괴물 타자 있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이 진짜 배팅 때는 저의 뭐 진짜 나성범 선수처럼 쳤지만 실제에서 과연 제 볼을 진짜 칠 정도는 때리면 저는 구종이 한 6, 7까지 되거든요. 진짜 찐으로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거든요, 저. 저 프로 선수도 삼진자금 역량이 있습니다.
야, 이거 쳐야 된다. <laughs> 야, 코치 자존심이 달린 거야.
방송 나간다.
<laughs> 플레이볼. 볼.
어이, 안 쳐.
오야! 오야! 야, 빡코 난리. 야, 너 인생 유튜브 닫을 뻔했다. 유튜브 채널 바뀔 뻔했다, 야. 야, 괜찮아.
아야, 씨야, 나, 아.
안타! 으이!
와, 애들이 안 나가네, 방망이가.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씨!
아!
아, 씨!
아! 쓰리가 쓰리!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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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나이스 배팅! 경포 애들 잘 쳐요.
아, 근데 오늘, 변화구 컨트롤 안 돼서 좀 아쉽다.
아! 씨!
얘도 잘 친 타자?
우리 학교 4번 타자입니다.
4번 타자.
으이!
우와! 아! 우와! 아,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좋은 거 안 줘, 좋은 거 안 줘.
파울!
4번 타자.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우와! 스윙! 우와! 스윙!
이거 너무 노가다 아닙니까? 너 뭐야, 몇 번 타자야?
이 친구 2번 타자인데 지금 전국대회 출루율, 타율을 한 7할 때 되고.
7할이면 뭐 다 치는 거네.
예.
쇼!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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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쇼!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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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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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1루 세이프. 투아웃 1, 3루 마지막.
수고한다, 수고한다. 이거만 끝나고 아이스크림 먹자.
으이! 아, 악물었다 지금. 악물었어 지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저 언제까지 이렇게 몸으로 뛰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제 어쨌든 이게 중학교 야구, 고등학교 야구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고, 저도 어떻게 하면 좀 여러분들이 또 다양한 포맷으로 이제 야구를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을까 기획 많이 피디님들이랑 하고 고민할 테니까 Yasinyadeok 만드는 야구 컨텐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